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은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국세청이 수수료 부담 없는 종합소득세 환급 서비스 원클릭을 개통했습니다.
네, 환급 사실이나 신청 방법을 몰라서 신고 기한을 놓친 납세자에게 환급금을 자동 계산해 돌려주는 서비스인데요. 최대 5년치의 환급 금액을 한 번에 조회하고 환급 신청까지 무료로 가능하니까요. 홈택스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경상남도에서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추진한 노인 일자리 사업은 무엇일까요? 1번 수직정원 보급, 2번 도로 청소, 3번 건물 도색, 4번 자동 세차.
이어지는 코너에 정답이 있으니까요. 확인하셔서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추첨이 모두 끝난 뒤 기프티콘 받으실 정답자 5분을 공개하겠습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1165회 로또 총 판매액 1,181억 원, 1등 총 당첨금 285억 원으로 13분이 당첨돼 1인당 21억 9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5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6,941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터비고, 오늘은 식목일을 맞아 특별한 식물 재배 현장 찾아갑니다.
경상남도 밀양시의 한 농장. 3년째 식물 재배 일을 하는 69세 김미성 씨는 이곳에 오기 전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제가 식당을 조금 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좀 폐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몸도 힘들고 우울하게 집에 있는데 친구가 한번 여기 한번 가볼래? 그렇게 되어서 여기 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성 씨는 복권기금이 지원하는 일자리 사업 덕분에 활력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수직정원 보급 사업은 경남도가 다양한 노인 일자리 개발을 위해 복권 기금을 지원받아 23년부터 추진한 사업입니다. 스마트팜을 조성하고 미세먼지 저감 식물을 재배해 어르신 일자리 창출과 취약시설 일상생활 개선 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재배한 식물들을 가지고 청소년 수련관을 찾은 일자리 사업단. 어르신들은 식물 재배부터 수직 정원 보급, 사후 관리까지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실내에 식물이 있다 보니까 분위기도 화사하고 공기도 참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물론 복지시설 내 공기정화, 심리 안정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오니까 마음이 많이 힐링이 돼요. 앞으로도 이 사업이 계속 있으면 계속 하고 싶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건강하고 유쾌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배우이자 방송인입니다.
네, 이정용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방방곡곡의 건강한 기운, 행복한 기운을 전하는 배우 이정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유, 에너지 넘칩니다. 황금손으로 초대되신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화면으로만 보던 이 황금손 장갑을 이렇게 직접 끼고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오늘 파이팅 넘치게 행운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파이팅야! 하이야!
네, 배우로도 리포터로도 오랜 시간 활약하고 계신데요. 봉사단 활동도 하신다고요.
아, 이제 부끄럽습니다. 이 여섯 시내 고향에서 고향 마을을 찾아 5만 보를 걷는 코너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르신들에게 받은 사랑을 보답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다가 2년 전 여름에 오케이 좋아 연예인 봉사단을 만들어서 제가 열심히 봉사하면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봉사도 오랜 시간 하고 계시죠?
아, 예, 이 어르신들이 소일거리가 없다 보니까 마을회관이나 경로당에서 지루하게 하루를 보내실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경로당 특공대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그 경로당에 제가 그 개인 스피커가 있거든요. 가지고 다니는 그 스피커를 갖고 가서 노래하고 율동하면서 어르신들과 같이 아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나눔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제가 생각하는 나눔의 의미는요. 나눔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한 방식인 것 같습니다. 돈을 벌어도요, 제가 돈을 버는 게 아니고요, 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벌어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좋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 좋은 운도 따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많은 돈을 기부하고 많은 사람에게 봉사하는 봉사도 봉사지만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그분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 그것도 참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나눔과 봉사를 통해서 함께 웃는 진정한 힐링을 경험하시기를 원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자, 현재 시각 8시 40분 14초 지나고 있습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요. 나눔을 통해 웃음과 행복이 더 커지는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자, 갑니다. 흐야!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1166회 로또 추첨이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는 14번.
다음 두 번째 번호 나오겠습니다. 두 번째 번호는 42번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행운의 볼입니다. 25번.
계속해서 네 번째 숫자는요.
29번이네요.
자, 다섯 번째 볼을 추첨합니다. 23번.
네, 여섯 번째 번호는 27번입니다.
자, 2등 보너스 볼도 알아봐야죠. 16번입니다.
네, 제1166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14번, 42번, 25번, 29번, 23번, 27번, 그리고 2등 보너스 볼은 16번입니다.
로또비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다섯 분을 공개합니다. 정답 1번이었고요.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이정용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이야! 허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